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톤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톤코인이 최근에 삼 일 동안 조정을 보여주고 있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당연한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올라갔기 때문에 빠지는 것은 당연한 거고, 빠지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 순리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매일같이 계속 올라가면 수는 없고 또 매일같이 떨어질 수만은 없습니다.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런 파동이 나타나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므로 지금 조정 나오고 여러분들 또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랬던 만큼 여러분들 지금 이런 잔파동에 흔들릴 이유는 없습니다. 자, 바로 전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라면은 재미없게 흘러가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인데, 거래량 증가하고 있고 요즘 더군다나 코인 시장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거 끝난 거 아닙니다. 자, 요즘 이 코인 시장 너무나도 좋죠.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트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즘 이 비트코인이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직전 고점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기대감 때문인데 그 이후로 지금 이 자금 유입이 압도적이죠. 자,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비트코인의 펀드 보유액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자, 최근 가격이 너무 강세를 보이는 것은 당연한 결과로 지난 육 주간 약 일조 원의 순유입이 있었는데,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강세장 이후 같은 기간 가장 많은 금액이기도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가격 상승을 쫓는 것이 이 같은 자금 유입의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바로 전처럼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유입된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디다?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바로 이런 톤코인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유입되면서 급등이 또 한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톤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죠. 자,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동안 상승할 때 거래량을 보자고요. 자, 상승할 때 거래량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 조정 나왔을 때 거래량은 그동안 들어왔었던 거래량에 비해서 상당히 적은 거래량입니다. 그렇다면은 현재까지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었던 매수 주체자, 그 누구다? 고래 세력이다. 이 고래 세력들이 아직 잔존해 있다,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끝난 것이 아니라 반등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한 비트코인에 대한 자금 유입이 충분히 또 톤코인으로 이동하면서 급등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또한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반감기이죠. 자, 여러분들 반감기 다섯 배, 열 배, 스무 배 급등했었던 시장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톤코인 보시게 되면은 길게 놓고 볼게요. 자, 현재 구간 어디다? 바닥권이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지금 현재 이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직 대시세를 분출하기도 전입니다. 충분히 또 한번 이런 대시세 분출 기록할 수가 있고요. 과거에 급등 전례가 있는 코인, 이런 끼가 있는 코인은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출발도 안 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바닥권 현재 매도하면은 뭐다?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는 만큼 힘드시더라도 아직은 때가 아니다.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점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드디어 다시 한번 싸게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찾아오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들은 여러분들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조정 나왔을 때 싸게 잡는 것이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 기회가 이제는 다 왔기 때문에 너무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톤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톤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톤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